안녕하세요. 오늘은 팽이버섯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이렇게 팽이버섯을 준비했거든요. 팽이버섯 이게 하나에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네요. 이거 세 개를 준비했어요. 홍고추, 청양고추 이렇게 준비해 놓고 육수를 먼저 끓여서 식히는 동안 한번 재료를 썰어 볼게요. 자, 이백 씨씨 기준으로 이백 씨씨 정도 해서 어, 간장 한 스푼, 간장 한 컵, 청주, 청주 이렇게 한 컵 정도. 청주 없으면 소주 좀 넣으셔도 되고요. 저는 여기다 까나리 액젓을 약간만 칠 거거든요. 한 오십 씨씨 정도? 이 정도? 오십 씨씨 정도 치고 설탕을, 설탕 한 반 정도, 간장이 반 정도 이렇게 치시고요. 생수 이백 씨씨 정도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끓여놓고 손질 한번 해볼게요. 식초는 이따 이제 식으기 위해서 식초는 마지막에 치려고 안 쳤어요. 이렇게 끓여서 설탕을 녹여서 끓여서 식혀놓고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. 여기다가 맛술도 한 오십 씨씨 정도만 정도 맞춰볼게요. 자, 이렇게 팔팔 끓고 있어요. 불을 끄시고 식초를 또 이백 씨씨 정도 끄거든요. 빨리 식으고 이렇게 끓여서 하면은 오래 두고 드셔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꼭 끓여요. 이렇게 식혀두고 팽이버섯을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밑둥을 정도 자르시고요. 여기에도 살짝만 이걸 잘라야 더 맛이 좋더라고요. 이거에 좀 이렇게 잘라주세요.
이렇게 홍고추, 홍고추 두 개 정도, 청양, 이렇게 파란 고추는 이제 넣으셔도 되고 청양은, 청양은 약간 들어가야 좀 매콤하니 맛있더라고요. 이 풋고추는 그냥 이런 식으로 자, 여기는 좀 안 매운 고추는 이렇게 좀 굵게 썰고요. 청양고추는 좀 가늘게 썰 거예요. 이렇게 빨간 고추도. 자, 이렇게 간장 소스가 식었어요. 이거를 부숴주겠습니다. 이렇게 부숴주면은 이게 금방 이렇게 딱 스며들거든요. 식으로, 식으로. 네, 고추 하나 이렇게 버섯 같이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. 이렇게 놓고 바로 밑에서 바로 드셔도 음, 맛있다. 음, 바로 드셔도 맛있네요. 이렇게 해서 팽이버섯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